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어떻게 밑에서 예배 드리다 보니까 <laughs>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자, 우리 같이 예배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소통케 하는 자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여기 엄마가 계세요. 자, 여기 아빠가 계세요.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말 잘해, 안 해? 성교 말해봐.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말. 우리 엄마랑 아빠랑 싸워? 얼, 언, 잘 싸워요? 조금 싸워요? 어, 우리 세영이는 잘 싸워? 잘 싸우면 엄마랑 아빠랑 얘기해, 안 해? 그래, 안 해. <laughs> 그 애들 앞에는 뭘 속여. 우리 강건이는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말해, 안 해? 누가 못해? 어? 엄마 선, 사모님도 저기 사모님 남편이랑 싸우면 말하기 싫어, 말 안 해. 어? 그래가지고 말 안 하면 이거 말 안 한, 말, 근데 안 싸우고 예배 성공하면 엄마랑 아빠랑 말 잘해, 말 잘 안 해? 어, 말 잘하는 거예요. 봐봐, 이거는 말 잘하는 거예요. 이거를 소통이라고 그래. 자, 따라합니다. 소통. 엄마랑 아빠랑 예배 성공하면 말 잘하죠? 이거를 소통이라고 그래. 뭐라고? 엄마랑 아빠랑 싸우니까 세영이 말 안 하지? 어? 장세영, 우리 엄마 아빠 잘 싸우는데 엄마랑 아빠랑 싸우면 말 안 하죠? 그거는 소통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 그러면 엄마랑 아빠랑 소통이 안 되어지면 그 밑에 누가 있을까? 어? 여기는 아들이 있고 여기는 딸이 있어요. 자, 엄마랑 아빠랑 싸워가지고 소통이 안 되어지면 여기 아들, 딸도 있잖아. 막 기분 좋게 얘기도 하고 소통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그러면은 엄마도 아빠도 말 안 하지만 후대한테 있잖아. 영적인 이 있잖아. 이 영적인 색깔이 전달돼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소통이 되어지면 자녀랑도 소통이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성공이 엄마 아빠랑 소통되어지고 나랑도 소통되어지는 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자, 따라합니다. 소통은 예배 성공이다.
소통은 예배 성공이다. 예배 성공 안 하고 소통하려면 자꾸 있잖아. 내게 맞고 니께 맞고 싸우게 돼요. 가은이 그래 안 그래? 예배 성공 안 하면은 다 자기 게 맞다라고 그래요. 어? 사모님도 있잖아. 선교 현장 가가지고 한번 화가 이만큼 난 적 한 번 있었어요. 어? 왜 난 적 있었냐면 <laughs> 밑에서 얘기했는데 우리 목사님 형제가 몇 명이게요? 아니, 아들만 일곱 명이에요. 어? 아들이 일곱 명인데, 에? 우리 어머니가 지금 병원에 계시잖아요. 어? 그리고 요 아들 일곱 명 중에 왔다 간 아들도 있고 안 왔다 간 아들도 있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죠. 그러는데 이잖아, 잘 들어봐요. 이게 카톡방을 요새 이렇게 만들잖아요. 근데 요 아들들만 일곱 명 딱 카톡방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중간에 어떤 우리 목사님 형이 딸을 낳았다고 그 선교 마지막 날 전날, 아 누가 딸을 낳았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무렇지 않잖아요. 야, 우리 조카 수환이가 저 딸을 낳았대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얘기에 제가 여기서 팍 올라오는 거예요. 딸을 낳든지 아들을 낳든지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딸을 낳든지 아들을 낳든지 나는 모른다고. 낳지 말라고 이러면서 제가 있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예? 이게 남자들만 소통되고 여자들은 소통 안 되는 <laughs> 이게 고리가 딱 돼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알고 싶지도 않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그때부터 있잖아. 없었던 있잖아. 여기서부터 있는 그 있잖아. 찌꺼기가 올라오기 <laughs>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 여기 이 집안 이 이게 이 족속들은 있잖아. 어? 약간 영적으로 조금 어? 있잖아. 좀 있잖아. 이게 소통이 안 되는 이 이거라고 하면서 막 화가 나는 거야. 근데 지나고 나 보니까 사실은 있잖아. 제가 아까 밑에서 얘기했잖아. 하나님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자존심이에요. 자, 따라합니다. 자존심. 자존심은 우상이에요. 뭐라고? 자존심은 우상이야. 그런데 내가 순간 보니까 아, 하나님 이것도 나에게 가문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에 약간 밑바닥에 깔려있는 나의 우상이었구나, 자존심이었구나, 이게 깨달아졌어요. 그런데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저번에 말할 때 자존심이 강해야 된다 그랬어요? 주존심이 강해야 된다 그랬어요? 주존심은 누구를 믿는 하나님이 마음이에요? 어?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자부심이 강한 사람이야. 자, 리언이, 리언이 마음속에 누가 계실까요? 자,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 나는 gremnant. 나는 세계복음화할 사람.
그런데 있잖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어? 하나님 저 사람이 나의 있잖아 어떤 영역을 건드렸다고 자존심 때문에 싸우게 되더라고. 그래서 아, 내 속에도 이 자존심이 속에 좀 있구나, 이게 발견됐어요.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바로 있잖아 모여가지고 정식기도 하는데 그게 좀 이렇게 발견이 되더라고요, 그 부분들이. 근데 그냥 그거 하나 있잖아, 딸났어 이 얘기 딱 하나에 내가 그냥 밑바닥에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 부분들. 아무 말이 아닌데 그 부분들이. 그래가지고 하나님 있잖아, 제가 어떤 심할 말 했는지 아세요? 어? 봐봐, 이거 있잖아, 이 구조가 내가 <laughs> 이 복음 때문에 안 만났으면은 <laughs> 여기 집 나갔을 건데 <laughs> 복음 때문에 안 만나가지고 이렇게 산다고 있잖아. 이렇게 말하면서 나도 막 내 속의 것을 얘기를 하게 되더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보면서 최고로 복음의 걸림돌이 자존심이구나. 자존심이 있으면 자존심을 내려놓으라고 하나님이 자꾸 사건을 터뜨려요. 뭘 터뜨려요? 어? 자존심을 하나님이 내려놓으라고 사건을 터뜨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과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앞에서는 더 높아질 것이 없구나. 그리스도 앞에서는 더 내세울 것이 없구나. 대부분 태영아 유치부 시기 때는 뭐 때문에 싸우냐면 자존심 때문에 싸워요. 그래 안 그래요? 나도 어떻게 컸는데, 나도 부모한테 어떻게 사랑을 받았는데, 내가 어떻게 희생하면서 이 결혼 생활을 하는데, 이제 이 자존심 때문에 대부분 싸우게 돼요. 에? 그래서 자존심이 대부분 보면 이렇게 유복한 환경이 있는 사람도 자존심이 있지만 어릴 때부터 상처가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복음에 걸림돌 되는 자존심이 되게 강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게 옥토밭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따라합니다. 옥토밭. 옥토밭에다가 씨를 뿌리면 몇 배의 열매를 맺을까요? 야, 우리 하나 선생님 이따 간식 제일 먼저요. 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어요. 그런데 있잖아, 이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무슨 밭일까? 밭은 무슨 밭, 무슨 밭, 무슨 밭 있지? 야, 옥토밭도 있고, 자, 뭘 무슨 밭 있지? 자갈밭, 그 다음에 길가밭, 가시밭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상처가 많거나 상처가 많거나 자존심이 있잖아. 상처가 많거나 자존심이 많은 사람한테는 옥토밭 될까요? 안 될까요? 은하 선생님?
안 돼요. 상처가 있거나 자존감이 낮거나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말씀이 들어가도 이게 나를 살리질 못해요. 말씀 부 금방 잡았는데 디디르고 집에 갈 때는 이 말씀 놓쳐버려. 에? 아, 그래서 이거를 갈등할 게 아니라 나한테 이렇게 복음이 들어갈 수 있는 옥토밭 걸림돌이 이렇게 많구나. 이거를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따라합니다. 자존심은 최고 우상이에요. 하나님 우상 숭배하는 거 좋아한대 안 좋아한대? 온유, 지금 온유는 지금 뭐 하세요? 하나님 자존심이 강한 사람 좋아한대 안 좋아한대? 우리 있잖아요. 열왕기 하하의 말씀에 보면 엄청 많이 왕 이름이 나와요. 왕 이름. 왕 이름이 나와. 왕 이름. 하나님이 어떤 왕, 어떤 왕, 어떤 왕, 어떤 왕, 엄청 많이 왕 이름이 나와요. 자, 여기 역대 하에 보면 누가 나온다고 강건이? 왕, 왕 이름. 자, 우리 북한에는 하나님 공산국가가 처음에 누가 세워지면서 공산국가가 됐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하나님이잖아. 누가 거기에 하나님이 지도자가 되고 왕이 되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그 나라를 움직여요. 근데 역대하에 보면 엄청 왕이 왔는데 하나님이 볼 때 그 왕을 어? 하나님이 왕이 세워지면서 그 나라가 강성해지고 여호와 보실 때 하나님이 선을 행했다라고 하나님 고백하는 왕은 전부 다 뭐냐면 유월절 제사를 회복했어요. 뭐를 회복했다고? 자, 유월절 제사. 유월절 제사는 무슨 제사를 회복한 거예요? 와, 우리 경환 선생님 진짜 눈이 그냥 지금 빛이 나고 있어요. 피제사. 하나님이 피제사를 회복하고 두 번째는 뭐를 회복하냐면 산당을 다 제거했어요. 뭐를 제거해요? 산, 산당 제거는 우상 숭배할 수 있는 통로를 제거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유월절 이 피제사는 뭐를 회복한 사람이에요? 어? 예배를 회복한 사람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왕을 세웠는데, 많은 왕을 세웠는데 그 엄청난 왕 중에 네 명밖에 유월절 이 예배를 회복한 왕이 없었어요. 그리고 누구는 왕으로 세워졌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는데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더라. 산당 제거 안 하니까 바로 그 우대가 산당에 들어가서 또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왕이 세워졌는데 강성한 이 축복은 유월절 제사. 하나님이 영적 문제가 뭐고 내가 누구고 근본 문제 답 되신 그리스도, 이 언약의 말씀이 나에게 성취할 언약으로 주신 나의 약속으로 붙잡은 이 예배를 회복한 왕이 하나님이 높여줬어요. 그 다음에 산당을 제거한 왕을 높여줬어요. 그러면 이 여러 왕은 누구를 보라고 하신 말씀일까요? 가은이 누굴 보라고 하신 말씀일까? 나를 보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나를. 아, 이 왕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 축복이 임했구나. 이 왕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걸 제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구나. 이걸 볼 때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최고로 내 자신도 내 후대도 내 주변도 뭐를 회복하게 도와주는 거예요? 자, 강건이 말해보세요. 뭐를 회복하도록 도와줘야 돼? 예배를 회복하도록. 예배의 주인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산당을 제거하는 거야. 산당은 뭘까요? 우리 박 선생님 산당, 우상 숭배하는 통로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예배 드릴 때 어떤 사람은 과자를 들고 있어. 예배 드릴 때 어떤 사람은 어? 하나님 장난감을 가지고 있어. 예배를 드릴 때 막 돌아다녀. 그럼 예배 집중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은서? 집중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에 걸림돌 되는 것을 제거하는 이 왕을 하나님이 높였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토요일 날 예배 준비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토요일 날 반드시 예배 준비를 해야 돼요. 하나님 토요일 날 아침부터 저녁 있잖아요. 내일 주일 예배 드리는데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우리 아들, 우리 남편, 내 자신 예배를 드릴 때 예배 걸림돌 되는 것을 제거해달라고 하나님이 고백합니다. 아멘. 오늘 골로새서 사 장에 보면, 자, 사 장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칠 절 시작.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된 자니라. 그렇죠? 자, 하나님이 두기고가 나옵니다. 두기고. 두기고는 어떤 뭐를 한 사람이라고요? 어? 자, 따라합니다. 두기고는 소통케 하는 자입니다.
누구랑 소통했게? 누구랑? 바울과 밑에 성도를 소통케 했어요. 어? 그러면 우리 부모님, 아빠랑 엄마는 누구랑 우리 후대들을 소통시켜야 될까요? 어? 목사님과 소통시키고 또 선생님과 소통시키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으로 이 아이들을 소통시키라고 두기고 같은 일꾼으로 나를 불렀습니다. 아멘. 자, 따라합니다. 나는 엄마이지만 하나님 말씀으로 소통케 하는 신실한 일꾼이에요. 그리스도를 소통시키고 강단 말씀으로 소통시키고 예배를 통해서 소통시키고 찬양을 통해서 소통시키는 이 두기고 같은 신실한 일꾼으로 나를 불렀어요. 자, 엄마 아빠가 소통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엄마랑 아들이랑 엄마랑 딸이랑 이게 소통이 되어져요. 그런데 그런 것처럼 하나님과 우리 엄마가, 하나님과 우리 아빠가 예배를 통해 소통되어지면 그 밑에는 다 소통이 되어져요. 오늘 하나님 두기고가 하나님의 어? 이 말씀으로 사정을 소통시키는 이 역할에 모델적인 축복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옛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있잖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똑같은 일을 이 사람하고 소통하고 이 사람하고 소통하면 의견이 다를까 안 다를까요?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책으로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소통, 하나님 말씀의 언약을 잡을 수 있는 소통, 하나님께 또 모든 오해를 감사로 바꿀 수 있는 소통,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소통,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왜 나한테 이 말씀을 주셨을까? 이거를 나의 자존심을 주존심으로 바꾸는 소통, 이 소통케 하는 자의 최고의 모델적인 축복을 한 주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따라합니다. 나는 소통케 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옛날 어른들의 말 있잖아요. 어? 어머니 말 듣고 며느리 말 들으면 다르고 또 시어머니 말 듣고 시누 말 들으면 다르다고 하듯이 우리는 책으로 사람의 말을 전달하면 반드시 가다가 오해가 생겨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이 사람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예배를 회복시킬 수 있는 이런 소통시키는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역대하에 보면 많은 왕들이 오는데 하나님의 소원을 소통시킨 그 왕은 하나님이 전부 서밋으로 세웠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소원을 소통시키는, 하나님과 함께함을 소통시키는, 하나님의 소원을 소통시키는 최고의 축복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기 장로님 어디 가셨대? 어? 어디 가셨어? 아, 병원 가셨구나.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정말 살리는 소통이 되어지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예배 잘 들은 친구 헌금위원 시켜주세요.